이번에 또 느꼈습니다. 결국 캐리어는 잘하는 데가 잘한다. 캐잘잘. 제가 이 샘소나이트의 새로운 라인 Paralux 콜렉션 중에서도 이 20인치 기내용 파라럭스를 들고 일본으로 1박 2일 짧은 휴가 겸 출장을 갔다가 돌아온 지 지금 몇 시간 안 됐거든요. 근데 카메라를 안 켤 수가 없었습니다. 그런 만큼 이번 라인 파라럭스도 당연히 기본적으로 튼튼하고요. 잘 굴러가고요. 조용히 굴러갑니다. 근데 이번 Paralux Red Dot Award에서 지속가능한 디자인과 종합 디자인 부문 수상을 했더라고요. 이건 유명하다고 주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제품을 직접 써보니까 디테일이 장난이 아닙니다. 캐리어를 다 펼치지 않은 상태에서도 상단부만 열면 모든 짐에 접근이 가능해서 짧은 여행 일정에 좁은 숙소에서도 전혀 불편함이 없었고요. 상단에서 30%만 개방한 상태에서도 짐을 꺼낼 수가 있기 때문에 공항에서 대기할 때나 기내에서도 크게 불편함 끼치는 것 없이 짐을 쉽게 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다양한 패널, 패킹 파우치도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어서 짐들도 정말 효율적으로 정리를 할 수 있었고, 귀국할 때 짐은 항상 늘어나잖아요. 근데 이 녀석은 자그마치 2리터 생수병 3개만큼의 공간 확장이 추가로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너무 수월했습니다. 샘소나이트라는 브랜드는 제가 감히 예상컨대 전 세계 사람들이 알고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. 제가 이번에 써보니까 또 느꼈어요. 이 정도 레벨까지 오는 건요, 이제 신박한 마케팅 등등의 수법, 방식 정도로는 안 되고 확실히 필수 조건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. 그게 뭐냐? 본질이에요. 제품을 잘 만들어야 되고요. 그걸 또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해내야 합니다. 근데 샘소나이트는 그걸 무려 115년, 정말 오랫동안 해온 브랜드이고, 이번 파라럭스의 브랜드의 노하우를 정말 모두 집어넣은 그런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정말 10년 이상 쓸 좋은 캐리어 찾고 계시다면 더보기란에 정보 있습니다. 꼭 한번 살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